할렐루야, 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케냐 이한용 선교사입니다. 이렇게 감동기도회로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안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희 가족은 여러분들의 기도와 응원으로 또한 주님의 은혜로 이곳 케냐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도 계속해서 어렵다고 하는데 저희 이곳 케냐도 잠잠해지다가 요 몇 주 전서부터 다시 세 번째 팬데믹이 와서 지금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에 정부에서 락다운을 발표했습니다. 모든 학교의 휴교령과 지역 간 이동 금지, 또한 밤 8시부터 통행 금지가 내려져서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위험하고 비상 상황입니다. 특별히 이곳에 지내는 한인분들과 한인 선교사님들도 확진자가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지난주에는 함께 사역하셨던 어떤 한국인 선교사님이 코로나19로 소천하셔서 장례도 치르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곳 케냐에서 선교지에서 지내다 보면 외롭고 힘든 시간들, 두렵고 또 떨리고 무서운 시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위로해 주십니다. 또한 저희 가정 가운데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위로받고 있는데, 특별히 요즘 우리 가족이 함께 부르면서 위로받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저녁에 함께 여러분과 나누길 원하는데요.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행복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저녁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하는 삶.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2절 가사에 보면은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이 모든 것이 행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아멘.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아멘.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감동기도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오늘 감동기도의 주제는 바로 용서입니다. 용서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핵심적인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은 용서의 삶을 잘 살아내고 계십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용서만큼 어려운 것이 또 있을까 보게 됩니다. 머리로는 용서가 다 이해가 되는데 그것이 삶에서 나타나게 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핵심은 용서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이곳 아프리카 케냐는 마타투라는 대중교통수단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마을버스 같은 승합차에 승객들을 가득 채우고 다닙니다. 그런데 이 마타투의 특징은 운전을 정말 험하게 합니다. 역주행하는 건 기본이고요. 교통법규를 거의 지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끼어들기도 많이 하고요. 운전을 하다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그 마타투들 때문에 화가 치밀어 오르고 분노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 번도 저에게 화를 만들어준 그 운전기사를 쫓아가서 화를 내거나 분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용서를 해준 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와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고 자주 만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구에게 적용해야 될까요? 바로 사랑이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용서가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늘 함께 접하고 만나고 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남편 또한 아내, 우리의 자녀들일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같이 살다 보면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면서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용서야말로 신앙의 최고봉입니다. 용서하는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한 살인범이 사람을 죽이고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state에 그 사람의 형님이 공헌한 바가 너무 커서 마지막으로 그 주지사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얼굴을 보고 제가 이 주를 위해 했던 업적을 조금이라도 기억해 주신다면 내 사랑하는 동생 사면장 좀 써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 동생의 행위에 대해서는 용서할 수 없지만 그 형님이 한 일을 생각하면서 사면장을 써준 겁니다. 형님이 그 사면장을 품에 넣고 동생을 면회합니다. 면회를 하면서 동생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 네가 만약 사면장을 받고 풀려나갈 수만 있다면 풀려난 다음에 너는 뭘 하겠느냐? 그렇게 물었더니 동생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화를 팍 내면서 내 재판장에서 나에게 불리한 증언을 한 놈들을 찾아가 모두 다 죽여버리겠다. 그리고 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그 판사를 죽여버리겠다.
증오심에 가득하여 울분을 터뜨리고 있는 거죠. 그 형님이 서글픈 마음으로 사면장을 품에 품은 채 그냥 돌아서 나왔다고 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만일 내게 베풀어 주실 놀라운 선물을 천사에게 보내줬는데 그 천사가 와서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분노와 복수심으로 들끓고 있는 것을 보면서 다시 돌아가는 일은 없을까? 우리는 곰곰이 우리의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분노에 꽉 차서 소리 지르고 욕하면서 밤에 잠도 못 자던 나의 모습을 바라보던 천사가 와서 혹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회복과 축복의 선물들을 주지 못한 채 되돌아가는 일은 없을까? 그렇다면 얼마나 큰 손해일까? 용서하는 것은 내게도 유익이고 그 사람에게도 유익인 것이죠. 용서 못하는 삶은 몇 배의 손해를 나에게 끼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그 사람에게 당한 그것은 나의 첫 번째 상처가 됩니다. 두 번째, 용서하지 못해서 지금 나의 몸으로 내 삶 속에서 받는 상처들은 죽는 마지막까지 계속 될 것인데 그 사람한테 당한 것도 억울한데 내가 계속 죽을 때까지 용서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당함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용서는 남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가운데 용서하고 살아가는 것이 큰 축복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제가 어떤 책에서 보니까 용서에 세 가지 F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F는요, forgive, forgive, 용서죠, 용서. 이 용서한다는 말, forgive는 빚을 면제해준다, 탕감해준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매일같이 또 예배 때마다 하는 그 주기도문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는 기도를 영어로 할 때 forgive our debts 라고 합니다. 우리가 진 빚, 그것을 탕감받고 면제해 주십시오 라는 뜻이지요. 이 forgive는 for라는 for 완전하게, give 베풀어준다의 합성어로 완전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F는요, forget 잊어버린다는 것이에요. 잊어버리지 않은 것은 용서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용서는 잊고 사는 것입니다. 세 번째 F는요, forever 언제까지? 영원히. 진정한 용서의 원칙이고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 부활주일을 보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과연 한계점을 놓으시고 이 정도는 용서 못하겠다, 한계점을 정해놓고 우리를 용서하셨다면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용서하셨다면 우리는 10,000달란트 빚진 자가 바로 우리가 됩니다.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에게 자꾸 갚으라고 소리치는 것조차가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주님께 용서받은 자로서 용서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삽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감동기도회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높이 달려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고 용서하신 우리 주님, 그 사랑, 그 용서를 아주 조금이라도 흉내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도 어느새 용서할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내가 용서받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회개할 줄 알고 그렇게 회개할 때마다 용서하신 주님으로 인하여 나도 누군가를 용서하며 내 삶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건강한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